안녕 애들아, 데이안 서버 귤이야. 유월 십구일에 신규 전설로브출시 소식 모두 들었지? 전설 패션 장비 세트를 보유한 사람들에게 지급되는데 과금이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무과금이 전설 패션을 얻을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줄게. 첫 번째 방법은 매일 무료 상품을 통한 레어 패션 모으는 방법이야. 캐시샵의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리면 해당 칸이 보이게 될 거야. 하지만 확률적으로 레어 패션이 나오기 때문에 갱신권을 통해서 레어 패션을 찾으면 되는데 생각보다 레어 패션이 잘 나오니 걱정하지 마. 그리고 영상처럼 본캐의 갱신권이 부족할 시에 부캐의 갱신권을 사용해서 본캐의 갱신권을 아낄 수 있어. 두 번째 방법은 패션 티켓 조각 상자 모으는 방법이야. 상자는 심층 던전 클리어 회당 확정적으로 한 개를 주기 때문에 곡물 하나당 상자 한 개라고 생각하면 돼. 그리고 심층 던전에서 추가로 득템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줘. 근데 이 조각 상자가 가장 좋은 점은 공용 보관함 이용이 가능해서 본캐의 상자를 올인할 수 있다는 점이야. 근데 너 부캐 없는 거 아니지?